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6일 수요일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변화는 예수님의 빛 안에서 라고 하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9장 3절로 5절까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지라 땅에 엎드러져서 들음에 소리가 있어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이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아멘. 이 주간의 주제는 변화입니다. 그런데 그 변화가 우리의 심령이 변하고 존재가 변하는 것인데요. 이게 점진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또 아주 급격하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점진적으로 일어난 예를 든다면 베드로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베드로는 시몬이란 이름을 가진 갈릴리의 어부였죠. 그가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은 동생 안드레를 통해서였습니다. 안드레가 소개를 해서 예수님을 만나 인사를 드린 적이 있지요. 그리고는 그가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하던 어느 날 예수님께서 그의 배를 타시고 무태에 있는 백성들을, 무리들을 가르치신 다음에 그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하셨는데 그 말씀에 순종했더니 엄청난 고기를 잡았죠. 그리고 나서 그는 주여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나를 떠나소서 이렇게 말했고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가 됐습니다. 그리고 복음서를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그 이후에도 시몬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되는 과정에서 많은 시행착오를 하고 인간적인 의욕을 내보이기도 했지만은 그러나 그때마다 실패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조금씩 조금씩 주님께서는 그를 다듬어 만드셔서 성숙시켜 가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나중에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모른다고 부인하기까지 했지만은 결국 부활 이후에 성령의 충만함을 입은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의 기둥 같은 역할을 하면서 자신의 생명까지 주님께 드린 아주 성숙한 주님의 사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변화는 점진적으로 꾸준히 이루어졌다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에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보는 청년 사울이 바울이 되는 변화는 상당히 급속하게 이루어진 면이 있습니다. 물론 사울이 하루 동안에 성숙한 바울이 된 건 아니고 그가 아라비아 광야에도 가서 있었고 많은 시간이 흐르기는 했습니다마는 그래도 그가 처음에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과정은 상당히 파격적이죠. 다마스커스 다메섹에 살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기 위해서 가던 그는 어느 날 길을 가던 중에 정오의 태양빛보다 더 밝으신 예수님의 빛에 사로잡혀서 그만 나가 떨어졌고 그 순간 눈이 멀었는데 그때 이제 주님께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제 오늘 본문에서 읽은 바로 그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앞을 보지 못하는 채로 다메섹에 인도를 받아 들어갔고 예수님의 제자인 아나니아가 와서 기도를 해줌으로 눈에서 비늘 같은 게 떨어지고 보게 됐는데 그때부터 바로 그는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라고 증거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울이 바울되는 변화는 상당히 급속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점진적인 성숙이든지 아니면 급격한 어떤 변화이든지 간에 공통점이 있어요. 그것은 다 우리 주님의 은혜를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능력, 어떤 주님과의 만남이 있어야 이루어지는 것이지 주님 없이 인간적인 노력이나 생각만으로 변화되는 것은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변화되려면 주님의 은혜를 체험해야 됩니다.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는 절대로 우리 속에 변화가 일어날 수 없다는 것이죠. 아우구스티누스도 수사학자로서 당시 로마에서 많은 명성을 떨치던 사람인데 그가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과정에 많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갈등도 있었고 또 괴로움 가운데 어떤 진리를 찾아보려고 노력하는 몸부림도 있다가 나중에 그 어린 아이들의 노랫소리를 듣고 톨레레게 톨레레게 하는 노랫소리를 듣고 가서 책을 집어 읽었더니 그것이 로마서의 말씀 아니었습니까? 그때 그 말씀을 통한 은혜가 그를 변화시킨 것이죠. 여러분, 변화는 그래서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변화는 사람이 추구하긴 하지만 변화를 가져오시는 분은 주님이세요. 사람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인간적인 방법으로는 변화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간절하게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되고 주님의 손길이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도록 갈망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주님 안에서 우리가 변화되어 새 사람으로 성숙해 가는 것이죠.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의 빛 안에 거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더욱더 변화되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원하옵건대 저희에게 <clears throat> 주님의 은혜를 더 강력하게 허락하셔서 저희들로 하여금 더 성숙되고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